돌아오라 사랑하는 자여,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내게로 돌아오라.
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은 요나서 사 장 육 절로 십일 절입니다. 한 절씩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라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하시니라.
오늘 요나서 사 장 육 절로 십일 절을 본문으로 박넝쿨로 성나는 것이 옳으냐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나서 마지막 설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요나는 여전히 니느웨의 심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는 동쪽 성읍에 앉아서 성읍 동쪽에 앉아서 초막을 짓고 그늘 아래에서 끝까지 하나님이 니느웨를 심판하실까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책망을 듣고도 여전히 돌이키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늘 아래에 있을 때 요나는 박넝쿨을 보고 크게 기뻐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죠. 자, 여러분 사 장 육 절을 한번 보시죠. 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밤새 하나님께서 이 박넝쿨을 벌레가 다 갉아먹게 하십니다.
낮이 되어서 햇볕이 요나의 머리 위에 딱 쬐이자 요나가 불평과 원망하는 사람으로 변해버립니다. 자, 뭐라고 말하죠? 팔 절에 보니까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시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자, 읽겠습니다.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라 하니라. 자, 여러분 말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죽겠다 죽겠다 하면은 은혜가 안 됩니다. 항상 은혜 받는 사람은 입술에서부터 구별됐는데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 습관적으로 말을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어우 죽겠다. 여러분, 저는 말씀 묵상하면서 참 요나도 은혜가 안 되는 사람이다. 그 크게 크게 기뻐하다가 얼마나 크게 기뻐했습니까? 아까 읽었던 육 절에 그 박넝쿨 때문에 크게 기뻐했다. 보통 성경에서 그런 표현 잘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근데 크게 기뻐했다라고 하는 거는 요나가 정말 아주 감격하고 기뻐 즐거워했다는 뜻인데, 여기서 바로 그 박넝쿨 하나 때문에 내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겠다. 이렇게 죽고 사는 것이 박넝쿨 하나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가벼운 인생이 되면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주제는 아니지만 여러분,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를 쏟아내는 입술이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은혜를 가두고 은혜를 지켜내는 입술이 돼야 되죠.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불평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그 입술로 모든 은혜를 지켜낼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나를 반면교사 삼아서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라고 하는 주님의 당부를 듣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모습이 낯설지 않은 거잖아요, 문제는. 왜냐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면서도 하나님의 문제, 하나님의 은혜 앞에 살면서도 문제가 생기면 자꾸 따지고 원망하고 절망합니다. 여러분, 요나의 진짜 문제는 더위가 아닙니다. 요나의 진짜 문제는 햇볕이 아닙니다. 결국 요나의 문제는 마음의 크기의 문제죠. 마음의 크기. 마음이 요만하니까 하나님 앞에 그냥 불평 푹 나와버리는 겁니다. 신뢰하지도 못하고. 결국 신뢰의 문제 아닐까요? 하나님을 담아내지 못하는 겁니다. 햇빛 하나도 그냥 <laughs> 죽겠는 거죠. 우리의 문제도 사실 환경의 문제라기보다는 마음의 크기 문제일 때가 더 많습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다면 아주 작은 것 앞에서도 흔들리는 것은 당연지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최근에 케냐에서 순교하신 고 이원철 선교사님이라는 분의 그 영상을 제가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쇼츠로. 투병 중에 이분이 아마 돌아가시기 전에, 순교하시기 전에 예, 아마 남기신 말씀 같아요. 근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중에 중심으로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준비가 안 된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잘 섬, 나는 하나님 잘 섬겨, 나는 구원받았어. 그런데 저놈은 절대 용서 못해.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스스로 구원을 받았다고 속은 것이지 성경이 말씀하는 구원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라고 비유합니다. 당시 한 달란트는 노동자 이십 년 품삯입니다. 일만 달란트는 이십만 년을 일해 벌 수 있는 어마어마한 돈이, 사람이 모을 수 있는 돈이 아닙니다. 갚을 수 없는 무한한 빚을 탕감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빚을 진 사람은 갚을 수 있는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준비가 안 됐다는 겁니다. 마음속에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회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런 너무나 담백하고 그러나 아주 명확한 말씀을 전하는데 짧은 메시지인데 저의 영혼에 큰 힘 있게 다가오는 메시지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너는 네 마음이 이 박넝쿨 ip사귀만큼이나 작아서 나의 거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담지 못한다. 요나야, 너의 그 니느웨를 향한 그 작은 마음이 나를 담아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요나야, 회개해라. 네 마음의 작은 울타리를 허물고 깨트려야. 그리고 저들을 너도 나처럼 아끼는 것, 이것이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가 마땅히 걸어가야 될 하나님의 나라란다. 이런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받았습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 구원받은 거 아니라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은혜 받은 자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무엇으로 이 공, 이 무엇으로 이 생명값을 대신할 수가 있겠습니까? 무엇으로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소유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 그 무엇으로 우리의 죄를 씻어낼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우리의 죄에 대해서 무죄라고 선언해 줄 수 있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의롭다고 만들어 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보다 더 많은 것을 탕감받은 은혜 입은 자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내 마음속에 절대 용서 못할 그 한 사람, 그 박넝쿨 잎사귀만큼이나 내 마음이 작아 있다면, 오늘 요나처럼 그 박넝쿨 안에 앉아있는 작은 마음의 요나처럼 우리 또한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는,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 그 작은 마음 하나 갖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눈물, 하나님의 근심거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세상보다 하나님은 더 깊은 눈물을 우리를 통해서 흘리지 않겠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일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눈물이 머무는 곳에 우리도 함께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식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누굴 용서하지 못하겠습니까? 어제 청주에서 교회 성장을 연구하기 위해 여덟 명의 선배 목사님들과 미팅이 있었습니다. 각자 목회 현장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모였습니다. 제가 제일 막내고요. 제 바로 위에 있는 선배 목사님은 오십 대 초반이니까 제가 제일 막내로 이제 참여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이제 거의 매달 한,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모여서 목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데요. 각자 목회 현장의 이야기를 쭉 나누는 시간을 통해서 제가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한 목사님이 눈물을, 먼저는 여러분 우리 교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많은 목회자들에게 도전이 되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한 교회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마음이 먹먹했는데요. 한 목사님이, 제가 알기로는 그분이 미국에서 스시, 미국에서 스시 전문가로 꽤나 유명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하나님 소명을 받고 한국으로 목회를 하러 오셨죠. 아주 시골에 있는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모인 사람 중에 얼굴은 제일 핸섬하시고 제일 세련돼 보이시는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눈물을 글썽이면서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저희 교회는 성도가 이십 명이 넘지 않습니다. 이십 명 내외의 성도들이 모여 있습니다. 근데 장로님 두 명, 권사님 세 명, 안수집사님 두 명, 이렇게 전성도와 거의 간부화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전성도와 간부화입니다. 제가 후임입니다. 원로 목사님께서 이제 교회를 저에게 수년 전에 위임하시고 저는 교회에 이제 후임으로 와 있습니다. 어떤 어, 그 이전에 어떤 관계였는지 또 어떤 사연으로 이 교회를 위임하게 되는지까지는 아마 모든 사람들이 이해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저만 모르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냥 듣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사례를 백만 원 받습니다. 일단 거기 충격받았어요. 근데 이 교회 성, 성도들이 이 목사님한테, 목사님 이제 교회 오셨으니까 사모님 일하셔야죠. 목사님이 차를, 개인 차를 가지고 들어오셨는데, 목사님 교회 삼십만 킬로 찬타 있으니까 개인차 파시고 교회 재정에 넣으셔야죠. 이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들을 이 목사님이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심지어 장로님 두 분이 계신데 이 두 분이 서로 앙숙인 거예요. 서로 죽이지 못해서 안달을 한 거예요. 놀라운 건 새벽 예배 때 이 두 가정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 대단하네요. 그래도 했더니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서로 앉으려고 나옵니다. 하나님 예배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이 사람 나올까 봐, 이 사람은 이 사람 나올까 봐 서로 출석 체크하느라고 예배를 나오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설교 중에 나가가지고 갑자기 일어나가 나가가지고 믹스커피를 타가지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아, 이 얘기를 듣는데 여러분, 거기 모인 분들이요, 너무 마음이 아픈 거죠. 그분들의 권사님들은 이간질의 전문가라는 거예요. 새신자가 오면, 어쩌다가 새신자가 오면 깜짝 놀라서 도망간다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이러는 거예요. 제가 이 모임에 왜 초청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이거 다 초청받아 갔습니다. 근데 이 모임의 주체가 되는 목사님께서 이분을 특별히 모신 거죠. 상황을 알고. 근데 이분은 이제 오시면서 제가 이 모임에 왜 나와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실패한 이야기뿐입니다. 다음 모임 때는 나오지 않고 싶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러다가 이 목사님이 말씀을 딱 멈추고서는 눈물이 탁 글썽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이 말씀이 딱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그분이 딱 기억났어요. 진짜 문제는 제가 그 성도들을 사랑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 하나님의 종의 그 중심 앞에 모두가 이제 압도가 돼버렸죠. 제가 진짜 문제는 누굽니다가 아니라 제가 그들을 사랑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저희 교회의 가장 큰 위기입니다. 그러면서 기도 제목 두 가지를 말씀하는데, 교회의 성공도 성공도 부흥도 아닌 이 두 가지 제목, 우리 교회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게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하나됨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그분은 다시 그 현장으로 가신 거잖아요. 식사 마치고 인사를 나누는데 다시 그 현장으로 그 가시는 그분의 뒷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음일까 지금 저분은. 또 내일 새벽에 눈을 뜨면 그 두 분의 장로님이 뭘 하든 반대하고 뭘 하든 싸우고 서로 싸우고 성도를 시험 들게 하고 예배 시간에는 커피를 들고 나오고 박차고 일어 나가 나가고 그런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는 그 성도들이 있는 그 현장에 가는 그 목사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성도를 사랑하지 못한다, 그것에 대한 아파하는 그 마음 보면서, 여러분 십일 절 말씀을 보시죠. 십일 절. 자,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물며 이 큰 성읍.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저는 여기서 이 하물며라는 이 단어가 이 목사님의 마음 아니겠는가 싶었습니다. 하물며. 저는 그 어제 모임에서 그분이 제일 큰 목사처럼 보였어요, 사실은. 아, 이 목사님 가까이 해야겠다, 나 진짜. 진짜 큰 목사처럼. 물론 큰 교회도 있고 하죠. 근데 어, 그 목사님의 크기가 달라 보이더라고요. 야, 이분 진짜 찐 목사님이구나. 내가 더 밥도 많이 사고 교회 찾아가서 헌금도 하고 이분 가까이서 이분의 이 귀한 마음을 내가 많이 배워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작은 박넝쿨 하나에 울고 웃고 그런 요나 같은 목회자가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으로 하물며 하물며 그 영혼을 품고 그 상처난 그 상실을 벗어나버린 그 공동체를 끊어 안으려는 이 몸부림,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이 목사님을 향해 벅차실까.
하나님 우리에게도 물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여, 너의 박넝쿨은 무엇이냐? 너는 오늘 무엇을 잃었다고 울고 너는 오늘 무엇을 얻었다고 기뻐하느냐? 무엇을 붙들다가 내 마음을 외면하고 있느냐? 과연 목회가 무엇이냐? 너는 목회를 하면서 무엇을 붙들고 있느냐? 너는 목회를 하면서 무엇에 기뻐하고 무엇에 눈물을 흘리느라 내 마음을 외면하느냐? 이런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여러분, 왜 이 음성이 목회자에게만 주신 음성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자여, 너의 박넝쿨은 무엇이냐? 무엇 때문에 크게 기뻐하느냐? 무엇이 사라졌다고 눈물을 흘리느냐? 무엇을 붙드느라 내 마음을 외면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잠시 잠깐 있다 없어지는 작은 박넝쿨 아래에 머무는 요나가 아니라, 그거 하나 붙들고 있는 요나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마음으로 니느웨를, 세상을, 영혼을 함께 품고 함께 울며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내는 박넝쿨 잎사귀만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 받아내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니느웨서를 마치면서 하나님이 지금 니느웨의 요나서를 마치면서 지금 하나님이 요나에게 하시는 수술이 바로 그겁니다. 박넝쿨 하나 의지하고 있는 요나의 작은 가슴을 찢어 하나님 마음 배우게 하신 그 은혜, 그 은혜가 여러분과 제 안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일천 번째를 드립니다. 이슬미 청년, 하예리 하랑이, 하겸이 일천 번째 드립니다. 하나님, 매일 새벽마다 주님 앞에 약속을 따라 드린 일천 번째를 기뻐 받으시고 물질의 크기 떠나 중심과 그 마음을 더 무거운 무게로 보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자녀들의 삶에 약속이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요나서를 마치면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작은 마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너는 무엇에 크게 기뻐하고 무엇을 잃었다고 슬퍼하는가? 하물며 좌우를 분별하지 못해서 죽어가는 십이만의 저 영혼들이 눈앞에 있는데 너는 그 박넝쿨로 울고 있느냐? 너의 마음이 어찌 그렇게 작, 작은 것이냐, 요나야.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오늘 주님 우리에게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작은 마음을 찢어 하나님의 마음을 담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그런 은혜가 홀연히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엎드려 기도할 때마다 내 작은 삶의 영역만 기도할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 때문에 영혼들이 보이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하나님의 마음의 크기만큼 변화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